안녕하십니까. 인천 세일고등학교 미래메이커 부장을 맡고 있는 교사 홍석헌이라고 합니다. 지금 우리 학교 자체에서 하고 있는 여러 가지 활동이 있는데 저희가 주로 하고 있는 이제 도롱뇽 보존 활동. 그래서 요 학교 주변에 있는 도롱뇽이 산란하는 곳이 있는데 이것이 다른 것처럼 자연환경이 아니라 인공 저류지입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 죽기 때문에 2월 달부터 요 도롱뇽 알을 저희가 실험실로 가지고 와서 부화를 시켜서 5월에서 6월 중에 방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7년째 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 원적산 전역에서 도롱뇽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업이 좀 어느 정도 돼 있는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 다문화 활동이나 지역사회 좀 소외계층에 대한 나눔 활동, 그래서 뭐 연탄 봉사부터 시작해서 올해 마지막 활동은 사할린 동포를 위해서 저희가 바자회에서 만든 음식과 그다음에 저희가 독도를 중심으로 해서 독도를 지키자라는 독도 지킴이 활동에 나오는 머그컵을 직접 만들어서 그 사할린 동포 할머니 할아버지들께 전달하는 활동을 저번 10월 달에 했습니다. 저희 동아리나 저희 세일고등학교가 이런 것을 봉사한다가 아니라 언제든지 지역사회에서 이런 문제점이 있다면 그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게끔 학생들이 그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고쳐나가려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제가 동아리를 시작한 건 이제 사진 영상반을 처음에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사진 영상반을 하다 보면은 최상위권 학생들이 오는 것이 아니라 뭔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그 꿈을 좀 고등학교 와서 하고는 싶은데 좀 하지 못하는 것을 좀 풀어보고 싶어서 오는 학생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학생들을 데리고 사진을 찍고 영상을 만들고 하는 과정을 하다 보니까 이 학생들이 성장을 하는 게 눈에 보였습니다. 사실 결과에 대한 의미보다는 그 과정에서 학생들이 살아나는 걸 느꼈습니다. 마치 좀 시들어 있는 화초에다 저희가 물을 주니까 생생하게 나오듯이 학생들이 이런 동아리 활동과 이 활동을 중심으로 해서 인간관계를 엮어나가고 또 그것을 통해서 진로를 갖다가 성장시키다 보니까 참 좋았고, 그것을 통해서 제가 제 진로를 갖다가 새롭게 만들어내고 그 진로를 가고 있습니다라고 얘기하는 학생들이 많아 있었습니다. 가치관이라고 처음에는 이제 제가 아이들을 잘 가르쳐서 좋은 대학 보내는 것이 이제 고등학교 교사로서의 목표라고 처음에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3학년 담임을 했을 때는. 그러다가 저도 이제 30년 정도의 교육 경력을 하다 보니까 고등학교 때 가졌던 선입관을 절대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저는 한 10여 년 전부터 깨달았던 게, 그 아이가 가지고 있는 자질이나 품성이나 장래적 희망 또 장래적 능력은 고등학교 과정에서 단편적으로나마 해석할 수 있는 거지, 그 아이가 고등학교 때 본 그 모습만 가지고 얘가 사회에서 어떤 인물이 될 것이다 라고 장담해서는 안 되는 거고 단정해서도 안 된다는 것을 좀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이 아이가 미래에 어떤 아이가 될지 나는 모른다. 단지 나는 그 아이에 대한 좀 더 단단한 토양에 비료를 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교사고 지켜봐주는 것이 교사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아이들한테 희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만난 3년 동안 같이 한번 열심히 해보자. 그리고 선생님이 너희가 졸업한 후에도 10년, 20년이라도 지켜봐 줄 테니까 언제든지 힘들면 나한테 와라. 내가 해줄 수 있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모두 퍼주고 너희들이 그것을 다음 세대에 또 퍼준다면, 이런 순환적 고리가 잘 이어진다면 그것이 내가 가지고 있는 교사로서의 사명이다. 아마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